앉으시고, 앉으시고.
아, 서른일곱 번째 서구 구민의 날을 맞아서 우리가 서구의 이름으로 마지막으로 한자리에 모이는 행사를 기획했습니다. 아, 음식과 마실 것이 모두 포함된 서구에서 대표적인 축제인 맛자랑 멋자랑, 그리고 머리에서 발끝까지 건강 한마당, 그리고 우리 아이들의 도서관, 여섯 가지 테마로, 어, 행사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제 검단구와 서해구로 나누어질 우리 서구가 지난 삼십칠 년의 역사를 되돌아보고 헤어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기쁜 행사의 장을 마련했습니다. 오늘 한번 마음껏 즐기시고 이제까지 서구를 만들어 온 그 단합과 성취의 노력으로 검단구와 서해구의 더 큰 발전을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네.